36번 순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단어 보고요. 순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draft라고 되어 있습니다. draft는 여러분들 도안 혹은 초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글을 쓸 때 처음에 조금 날것의 글을 쓰게 되죠. 그것을 우리 도안, 초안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solidly라고 되어 있는데 형용사 형태로 우리 solid라고 되어 있습니다. solid는 여러분들 견고한이란 뜻이 되겠는데 solidly는 이제 견고하게 라고 부사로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ere's no poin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해석을 할 때 무엇 무엇 해봐야 소용이 없다. 뭐 의미 없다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keep in mind라고 되어 있습니다. keep in mind는 무엇 무엇을 명심하다, 뭐 기억하다, 혹은 마음에 담아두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고요. 마지막 단어 stable입니다. stable도 역시나 앞에 나온 우리 solid랑 같은 뜻으로 견고한, 안정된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이런 단어 살펴봤고요. 그러면 처음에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내용 보고 어떤 내용인지 살펴본 다음에 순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agine 상상해 보래요. 뭐를 상상해 보냐? You are building a chair. 여러분들이 우리 의자를 만들어 본다 라고 생각을 상상해 봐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The first thing you will check on your rough draft is whether it performs the essential functions of a chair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래요. 그런데 어떤 첫 번째냐? 이런 첫 번째가 되겠죠. 첫 번째 것은 이 부분 잠깐 지우고 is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첫 번째냐면 여러분들이 rough draft, 대략적인 도안에서 확인해야 할 첫 번째 것은 무엇을 봐야 되냐? 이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whether 무엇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무엇이냐? It performs. 그것이 수행하는지, 무엇을 수행하냐? 의자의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의자 만들 때 의자가 과연 필수적인 기능을 하고 있는지를 아닌지를 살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even the most artistic chair has to have a seat and some legs. 심지어 가장 Artistic chair. 예술적인 의자조차도 has to, 우리 have to 해야만 한대요. 뭐를 갖고 있어야만 하냐? Have a seat and some legs. 자리와 앉을 자리와 의자, 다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의자에서 필수적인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앉을 자리랑 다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A, B, C 중에 어떤 부분이 먼저 나와야 될지 한번 볼게요. Next, 그 다음에 you will test. 여러분들은 테스트 시험해 봐야 된대요. 무엇을 시험해 봐야 되냐? 이것을 시험해 봐야 된대요. The chair. 우리 의자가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그럼 앞이랑 연결될 수 있는 것 같은데 내용상 가능한지 볼게요. 의자라는 것이 is solidly put together. 견고하게 짜맞춰져 있는지, 과연 의자가 견고하게 붙어져 있는지, 조립되어 있는지를 시험해 봐야 된대요. 그럼 우리 일단은 의자 얘기 나와 있으니까 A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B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concentrate on minor grammatical points and on trying to impress the reader with your vocabulary 라고 되어 있는데 슬쩍 보니까 우리 grammar, 우리 grammatical, grammar 여러분들 알죠? 이건 문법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네모 박스 안에 의자 얘기 있는데 문법 바로 나오기에는 굉장히 어색하죠. 그러면 밑에 보기에 있는 B는 없애면 될 것 같고요. 자, C번 봅시다. Each part should be strong and the joint must be stable 이라고 되어 있는데 각각의 파트는 반드시 무엇 해야만 하냐? 강해야만 한대요. 즉 튼튼해야만 하고요. And the joint. 우리 joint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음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어주는 거 부분을 이어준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이음새는 반드시 견고해야만 한대요. 그러면 이건 어느 정도 의자인 것 같은데 그 다음 문장 봅시다. This holds true for your writing. 우리 글에서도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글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 와야 될 거는 바로 A가 첫 번째로 와야 되겠죠. 의자 얘기했으니까 의자 얘기 쭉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 의자가 과연 견고한지를 시험해 봐야 된대요. There's no point. 해봐야 소용이 없대요. Having a chic new chair. 멋있고, 우리 chic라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는 단어죠. 자, 멋있고 새로운 의자를 가져봐야 소용이 없대요.
If it falls over the first time someone sits on it. 누군가가 앉자마자 의자가 쓰러지게 된다면, 즉 이때 it은 의자가 되겠죠. 그래서 의자가 쓰러지게 된다면, 누군가 앉자마자 의자가 쓰러지게 된다면 그 멋있고 새로운 의자는 소용이 없다. 즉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의자가 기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의자 기능, 필수적인 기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B 문법 나오기에는 굉장히 어색해요. 한번 C번 봅시다. 각각의 파트, 즉 여러분들 여기서는 의자의 각각의 파트라고 보면 되겠죠. 각각의 파트는 튼튼해야만 하고요. 그 이음새, 이때 the라고 나와 있죠. 그 각각의 파트를 이루는 데에 이음새 부분은 여러분들 견고해야 된대요. 의자에 있어서 여러분들 이어주는 부분들 단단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this holds true. 우리 this라는 것은 앞에 나와 있었던 의자와 같은 부분을 얘기하고 있죠. Holds true for your writing. 여러분들 be true of 할 때 그 이전에 우리 지문했을 때 무엇 무엇도 마찬가지다 라고 해석을 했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뭐 적용이 된다. 똑같다. 그럼 어디에서도 똑같냐? Writing에서도 똑같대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의자의 얘기를 writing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You need to have a solid basic structure. 여러분들은 뭐 할 필요가 있냐? 견고한 basic structure, 기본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어야만 한대요. 어떻게? With strong connection, 강력한 connection, 연관성과 함께. 그러면 writing에서는 의자와 비슷하게 견고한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튼튼한 connection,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B번에 문법 얘기가 나와야 되겠죠. 글에 있어서 문법 얘기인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If you concentrate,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하게 되냐? 집중하게 된다면. 근데 여러분들 여기 슬쩍 봅시다. 집중을 하는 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랑 이게 되겠죠. Minor grammatical points. 뭔가 큰 게 아니라 사소한 문법 문제나 어디에 또 집중하게 되냐? Trying to impress. 여러분들 impress는 뭐 인상을 심어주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깊이 감동시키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누구를 감동시키냐? The reader, 독자들을. 그런데 독자들을 뭐로? 어휘로. Your vocabulary. 여러분들의 어휘로 인상을 심어주려고 애쓰는데 집중하다가 그때 you fail. 여러분들 실패해요. 뭐를 실패하냐? To notice. 인지하는 거, 알아차리는 것을 실패해요. 뭐를 실패하냐? Weak connections between sentences and paragraphs. 여기까지 여러분들 끊어 읽으면 되겠죠. if의 절을. 여러분들이 문장과 문단 사이에 있어서 약한 연결을, 약한 연계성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your readers, 여러분들의 독자들은 may misunderstand your point. 여러분들의 요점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오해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keep the bigger picture in mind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명심하래요. 기억하래요. 더 큰 그림을 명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살펴보면 지금 여기서 순서는 여러분들 너무 쉽게 ACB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처음에 의자 얘기로 여러분들 밑밥을 깔고 있죠. 자, 의자에서는 디자인보다 기능, 우리 essential function이 중요하다. 다리 있어야 되고 자리 있어야 된다. 앉을 자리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것을 글이랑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우리 기본 구조가 중요하대요. 뭐보다? 우리 사소한 문법이거나 뭔가 단어와 같은 표현과 같은 것보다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큰 그림을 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글쓰기에서 우리가 단단한 견고한 기본 구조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